나는 파치를 할로윈 고양이라고 불렀습니다. 파치는 갸냘픈 몸에 뺨이 툭 붉어져 나온 노란 눈동자의 고양이였습니다. 열네 살이라는 나이를 믿을 수 없게 항상 걷지 않고 공중공중 뛰어다녔고 그 어떤 고양이보다 가르랑 소리를 크고 길게 냈습니다. 파치는 자매인 스노볼과 함께 열세 살 때 우리 집에 왔습니다. 둘은 고령의 나이로 집을 옮겨 우리 보호소에 들어오는 예기치 않은 큰 변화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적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가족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 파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을 앓았습니다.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했고 약물을 복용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느긋한 고양이 파치는 그 상황도 당연하게 받아들였고 언제나처럼 만족스럽게 가르랑거렸습니다. 열정적으로 야옹거리는 것도 여전했고요. 그러나 다음 해 파치는 체중이 줄면서 호흡과 건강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식욕은 여전히 왕성했지만 먹는 것이 힘든지 전혀 넘기지 못했고 숨쉬는 것이 힘든지 거친 숨을 몰아쉬었으며 공중거리며 다니던 그 특유의 모습도 어슬렁거리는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병 진단을 받고도 오랫동안 잘 지내던 파치가 갑자기 아픈 모습을 보이자 우리는 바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패트리지 선생님과 동료 의사인 스튜어트 선생님이 전해준 파치의 소식은 절망적이었습니다. 파치는 현재 폐 바깥으로 공기가 차는 현상 때문에 양쪽 폐가 부분적으로 손상됐는데 점차 몸 전체가 망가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더 이상 파치가 음식을 먹으면서 동시에 편하게 숨을 쉴 수 없고 고통만 남았다는 얘기였습니다. 게다가 파치는 고령이어서 손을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숨쉬기에 곤란을 겪고 있어 파치는 벌써 산소를 공급받고 있었습니다. 파치를 고통에서 구해주는 것이 어떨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았습니다. 잠시 고민했지만 현재로서는 그 방법밖에는 파치를 도울 방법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건 나 혼자 결정할 일이 아니었습니다. 파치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려주어야 했고 파치의 의사를 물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의료진은 다른 고민이 있어 보였습니다. 파치는 우리가 손을 대는 것 자체를 너무 싫어해서 힘드네요. 주사를 놓는 게 힘들 것 같은데 어쩌죠? 파치가 심하게 저항할 것 같습니다. 하, 힘든 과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며 스튜어트 선생님이 파치를 안아 올리자 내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 안 돼요. 잠시만요. 선생님, 내가 데려갈게요. 그리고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파치에게 먼저 알려줘야 해요. 그러면 행동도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우리 파치는 항상 그렇거든요. 의사에게 이렇게 말하는 내 모습에 나도 놀랐습니다. 지나치게 소심한 성격의 나는 다른 사람에게 내 의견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데 이때만은 파치를 위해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나도 모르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스튜어트 선생님은 잠시 놀란 듯 서 있다가 고맙게도 고개를 끄덕이며 나가주었습니다. 의사가 진료실에서 나가자 나와 아들 마이클은 파치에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파치는 숨쉬기가 너무 힘든지 호흡기를 대고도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우리는 파치를 쓰다듬으면서 곧 모든 통증이 사라질 것이라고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파치야, 이제 우리 헤어질 때가 되었나 봐. 네가 가는 그곳에서 너는 이제 병들고 나이 많은 고양이가 아니야. 아프지 않은 몸을 갖게 될 거야. 정말이야, 엄마 말을 믿어. 그곳은 정말 멋진 곳이거든. 거기 가면 정말 행복할 거야. 파치는 긴장하지는 않았지만 너무 힘들어 보여서 내 말을 듣고 있는 것 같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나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파치의 영혼이 지금 어디에 있든 영혼이 몸을 들락날락하고 있더라도 내 말에 귀 기울이고 있을 거라고 믿었으니까요. 파치야, 그냥 가만히 있다가 떠나기만 하면 돼. 엄마와 마이클이 여기서 너를 도와줄 거야. 우리가 항상 너를 사랑한다는 거 알지? 그러니 겁먹지 마.
스튜어트 선생님이 간호사와 함께 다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내가 진료대 앞쪽에 앉아 두 손으로 파치의 머리를 받치고 있는 동안 그들이 파치의 양 옆에 섰습니다. 나는 파치에게 다 괜찮다고, 이제 편안해질 것이고 곧 몸을 떠날 수 있다고 계속 조용하게 말해주었습니다. 스튜어트 선생님이 파치의 뒷다리에 주사를 놓을 준비가 되자 나는 다시 말했습니다. 괜찮아, 파치야. 의사 선생님이 너를 돕고 있는 거야. 아마 그때 파치의 눈꺼풀이 떨렸더라면 나는 차마 파치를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파치는 주사를 맞을 때 신음소리조차 내지 않았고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파치의 의식이 나의 목소리에서 자신 안으로 옮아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파치의 동공이 멈추고 머리를 내 손에 완전히 떨어뜨릴 때까지 파치의 두 눈을 응시했습니다. 이제 영혼은 완전히 떠났습니다. 영혼이 떠나고도 심장이 몇 초 뛰는 동안 나는 다시 파치에게 잘 가라는 인사를 했습니다. 잘 가, 파치. 안녕. 내 사랑하는 아가. 스튜어트 선생님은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안락사로 아이들을 보낼 때 매번 이렇게 평화로웠으면 좋겠네요. 내가 말했습니다. 매 단계마다 아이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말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죽는 것이 훨씬 덜 두려울 테니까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그것뿐인걸요. 동물들을 안락사로 보낼 때 내가 했던 일을 의료진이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스튜어트 선생님은 알아들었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방을 나갔습니다. 파치와 함께 있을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릴게요. 정말 감사한 배려였습니다. 나는 내 작은 할로윈 고양이의 생명이 떠난 몸과 잠시 고요하게 함께 있을 수 있었습니다. 눈을 감고 사랑스러운 고양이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파치가 보였습니다.